아, 나 또 채팅창 싸우게 쟤들끼리. 야, 채팅 금지 풀리고 다시 싸워봐. 구경하게. 정력 좋은 사람하고 은지씨 왜 안 싸워? 빨리 싸워. 누구야? 누가 이겼어? 말싸움에서. 야, 둘 중 한 명이 빨리 파이트 걸어. 왜 둘 다 사려? 당연히 제가 이겼죠. 은지씨가 이긴 거야 그럼? 그럼 정력 좋은 사람은 그냥 저도 아닌 거야? 아는 만큼 보이는 거라고? 음, 아는 만큼 저 보이는 거다. 그러면은 은지씨 쟤는 아는 게 없는 거야? 안 보이니까? 벽이랑 대하는 느낌이다. 네 본 게 아이언이잖아. 그러면 정력 좋은 사람 쟤는 아이언이야? 쟤는 아이언이고 은지씨는 벽이고 짐승이랑 얘기하는 것 같아. 음, 벽과 짐승의 싸움. 은지씨는 골드야? 그러면 정력은 티어가 어디야? 둘 다 골드야? <laughs> 일대 일대일 뜨는 거야? 야, 잠깐만. 그러면은 야, 너네 잠 너네 기다려봐. 너네 일대일 하는 거 방송 켜줄게. 내 이긴 사람 퀵뷰 준다. 은지씨 쫄? 쫄은 <laughs> 씨발놈아. 어, 야, 진짜 들어왔어 둘 다. 야, 잠깐만. Go go. 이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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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은지씨 딱 나와. <laughs> 닌 뒤졌다 리얼. 덤벼라 씨발놈아. <laughs> 병신년. <laughs> 챔피언. 아, 자, 룰, 룰 정해드릴게요. 룰 정해드립니다. 하고 싶은 챔피언 골라서 미드로 와서 귀환은 한 번만. 뭐 퍼블이나 포블, 씨에스 백 개 셋 중 하나 하면 승리. 양쪽 bush no no. 박종팔님 이지를 <laughs> 열다섯 번 이십 퍼센트. <laughs> 부산 방랑가 이 새끼도 이즈리얼 most 일이네. 야, 부산 방랑가 얘도 이즈, 야, 얘도 이즈리얼 most 일 승률 사십 퍼센트고 박종팔님도 이즈리얼 most 일 승률 이십 퍼센트. 얘네 둘 다 이즈리얼끼리 <laughs> 뭐하냐 니네? <laughs> 그 되게 웃긴 게 얘네가 둘 다 most 일이 이즈라는 점, 그리고 둘 다 승률이 씹창 났다는 점, 그리고 둘 다 골드라는 점. 되게 웃기잖아. 이, 이 우연한 게? <laughs> 이, 이 우연이 되게 웃기지 않아? 난 이게, 이게 되게 웃긴데, 이 우연이? 승률 이십 퍼센트이 다이아 방송에서 입 털게 돼 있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주중이 닫고 제발 개역해보니까. <laughs> 야, 승률, 승률에 꽂혀가지고 이제 승률로 까네. 분당 열 개 이하. 야, 둘이 주고받는 거 봐. 골드 맞네. 오, 오, 부산 방랑가 바로 입털어. 바로 입터네. 어? 어, 오, 서로 이 대 이 교환이야. 이 대 이 교환. 어? 아주 박빙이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삼 대 삼 교환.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오, 박종팔 승률 이십 퍼센트의 저력을 보여주나? 야, 심지어 박종팔 룬 든 거 봐. 점화탈진 들었어. 그냥 보내버리겠다 이거지. 야, 미니언도 안 왔는데 벌써부터 치열한데? 이거 뭐 씨에스 백 개 이런 거, 너네 뭐 씨에스 분당 열 개 먹어야 다이아 간다면서 <laughs> 씨에스 먹기도 전에 이래도 돼? 어? 오! 오! <laughs> 야, 얘네 빠꾸가 없는 게 보통 미니언 뒤에 숨어가지고 Q를 날리는데 서로 미니언 밖으로 나와서 싸우는데?
야, 부상 박람감 승률 사십 퍼센트인데 지겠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 라인 주도권을 지금 박종팔님이 지금 갖고 있어. 이게 미니언 하나 먹으면 이 렙이야. 앞비전에서 그 스펠 두 개 다 걸 수도 있는데 이거? 그렇지. 아, 바로 이 렙 같이 먹어주면서 빠졌다. 이러면 박종팔이 좀 손해 좀 봤는데? 근데 둘이 <laughs> 둘이 도란검 스타트를 왜 했어? 그 롱소드 스타트 하지? 어? 야, 근데 서로 무빙이 없어. 왜 승률이 이십 퍼센트인지 알 것 같아. 이즈리얼을 하는 사람이 무빙이 없어. 서로 미니언만 잘 먹는 거지. 미니언은 잘 먹나? 야, 미니언도 다 놓쳤어. 심지어 서로. 서로 입만 challenger 했던 거야? 보여줘야지 한번 클래스. 서로 일단 포션은 둘 다 다 쓴 상태. 귀환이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집 가서 도란을 많이 사오는 사람이 유리해요. 와우, 이거 박종팔님 갑자기 전세역전 부상 박람감이 이기고 있는데? 박종팔님이 아까 앞비전 이 렙 때 앞비전 실수해서 미니언한테 맞은 이후로 지금 라인을 푸시하고 있으나 어어 이거 어 이거 각이 나오는 앞비전? 아, 박종팔님 이거 탈진 바로 걸고 어? 저만 걸고 했으면 이겼는데 병신이야. 다시 절절절 족밥 새끼야. <laughs> 그러다 장기 털린다 씨발년아. <laughs> 야, 박종팔님 그래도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미안한데 좀 정 그 전체적인 평가를 해주자면은 둘 다 골드가 확실해. 박빙이었어. 누군가가 더 앞서지 않았어. 내가 봤을 때 진짜 박빙이었어. 손에 땀을 쥐는. <laughs> 지금 박종팔 <laughs> 사 분 동안 씨에스 열여섯 개 먹었다고 씨에스 발로 먹냐 이러고 있네. 야, 사 분에 열여섯 개 먹었으면은 <laughs> 어? 이 자식들 어? 더블유 poking으로 쓸게요. 어차피 룰루라서 씨씨 안 들어가니까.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음, 이거는 올 거는 예상했거든요. 근데 온다 안 온다 반반이잖아요. 근데 반반 그냥 걸었어요. 이번에 한 턴 빼잖아요? 그러면은 삼이라 노태 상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냥 반반은 계속 갈 수 있는데 승기를 계속 가져갈 수가 없어. 그래서 그냥 아, 룰루 Q 맞았으면 잡았겠다고? 아쉽네. 더블 킬 탔으면 진짜 좋았는데. 그래서 그냥 걸었어요. 비에고 안 오는 거에다가 그냥 물러설 수 없어서. 방금 와드 하러 갈 수도 없는 그런 치열한 라인이라 이런 거는 이제 안 빠질 거야 앞으로도. 이런 건 이런 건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건드리지 말지. 뭐하지? 다 만들어 놓고 왜 와드네. 못 가는데 나 씨씨 없어서. bottom을 밀까 집에 갈까 돈이 너무 많은데 bottom 밀어야겠다. 아니 그랩을 그냥 무빙으로 피할 수 있었는데 대놓고 날리는 일자 그랩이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걸 이렇게 물린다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더블 빗나갔네. 제정신이야? 집중 안 할래? 어, 뭐야 이게 걸려? 아! 잠깐 이게 걸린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억울한데 이거는? 아 두 번째 그림 너무 억울한데? 무슨 씨 왜 이렇게 멀리 던져? 그냥 올라가야겠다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근데? 더블유 맞추고 날아가면 무조건 죽을 것 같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순식간에 뒤질 뻔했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취소돼서 모르게 뒤질 뻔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반데 이거. 룰루 물리면 안 됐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살아? 니달리? 아니 바로 죽을 줄 알았는데 룰루 커져라랑 존야 쓰면서 살았네? 나는 원래 노텔만 잡으려고 그랬는데 딜교환하고 바론시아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개이득 됐네? 또 야무지게 내가 이니시 할 수 있겠는데? 키가 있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이겼냐?
소환사의
어떻게 이겼지? 한타 한 번에 끝났다고 미드에서? 와, 저 어이없네? 이걸 한타 한 번에 끝나?